저를 비롯한 목사님들에게 참 수고가 많으시다고 격려해 주시는 교우 여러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목회자만 수고를 많이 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교우 여러분들도 수고를 많이 하고 계시고, 어찌 생각해 보면 목회자들보다 더 많은 수고를 하시고 있습니다. 목회자들은 주로 교회 안에서 이미 예수님을 믿는 좋은 분들과 지내는 시간이 많은데, 교회 여러분들은 교회 밖에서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다소 사납기도 한 사람들과 지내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하는 것은 별로 어렵지 않은데 교회 밖에서 신앙생활하는 것은 무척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교회 여러분들을 볼 때에 참 대단하시다, 훌륭하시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저 개인적으로 하나님께서 저를 왜 목사로 부르셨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볼 때 믿음이 좋기 때문이 아니고 그 반대구나 하는 것을 자주 느끼게 됩니다. 그러니까 목사 안 시켰으면 이렇게 수요 예배도 안 나오고 새벽 기도에도 안 나오고 그럴 것 같아서 하나님께서 목사를 시킨 것이 아닌가. 그래서 뭐 선택할 여지 없이 나와야 되니까. 그런데 교회 여러분들은 그렇지 않은데, 특별히 사회생활하는 분들 많은데 우리 남자분들, 여자분들 또 사회생활 하시면서 오늘도 이렇게 수요 예배에 나오셨다 하는 것은 참 대단한 일이고 훌륭한 일이고 칭찬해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 교회 안에서는 별로 어렵지 않은데 교회 밖에서는 참 쉽지가 않아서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에서도 세상에서는 세상의 방법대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무척 많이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것은 불가능한 일인가? 그렇지는 않습니다. 힘들기는 하지만 가능하고, 우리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믿음을 가지고 세상 속에서도 잘 살아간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이 사람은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은 조그만 회사 다니면서 직장 생활한 사람이 아니고 한 나라의 정치의 중심에 있던 사람이고, 다니엘은 나라가 무너져서 포로로 잡혀온 사람이었기 때문에 학연도 없고 지연도 없고 금수저도 아니고, 그러면서도 어릴 때부터 나는 하나님 믿는 사람이다, 그렇게 신앙의 정체성을 밝히면서도 사회생활을 잘한 그런 사람이 다니엘이었습니다. 그럼 다니엘은 도대체 어떤 사람이기에, 어떤 능력이 있었기에 그렇게 험난한 정치 중심에서도 나라가 몇 번 바뀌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도 계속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잘 살 수 있었을까 하는 것을 생각해 볼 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본문 말씀 속에 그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다니엘은 능력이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나라가 무너져서 포로로 잡혀온 소년인데 그 소년이 성장해서 나라가 바벨론에서 바사로, 바사에서 메대로 이렇게 나라가 바뀌고 정권이 세 번 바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왕들로부터 신임을 받아서 계속해서 중용되고 한 나라 총리까지 된 사람이 바, 그 다니엘이지 않습니까? 정말 훌륭하고 대단한 사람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포로로 잡혀온 소년이 커서 그 나라의 총리가 될 때 그 나라에 살고 있던 원래부터 그 나라 사람들은 배가 좀 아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기 질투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더 다니엘을 좀 쓰러뜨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샅샅이 뒷조사를 했는데, 그러니까 요즘으로 하면 휴대폰도 다 조사해보고 은행 계좌도 살펴보고 샅샅이 뒷조사를 했는데 참 놀라운 것은 아무것도 나온 것이 없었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흔히 말하기를 털어서 먼지 나지 않는 사람이 있냐, 뭐 그런 말을 자주적으로 많이 하는데, 이 다니엘은 놀랍게도 털어도 먼지 나지 않는 사람이 다니엘이었습니다. 아마도 이 다니엘 뒷조사를 했던 사람들은 깜짝 놀랐을 겁니다. 세상에 이런 사람이 다 있나. 요즘 같으면 청문회를 했는데 그 청문위원들이 샅샅이 조사를 했는데 아무 흠도 잡을 수가 없어서 그 청문회의 위원으로 함께했던 사람들이 일어서서 기립박수 해주고 언론에도 나고 그럴 만한 사람이 다니엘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었지만 다니엘을 쓰러뜨리고자 하는 사람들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어떤 일로 다니엘을 쓰러뜨릴까 생각하고 또 생각하다가 찾아낸 것이 종교적인 이유였습니다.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하루 세 번씩 창을 열어놓고 기도하는 것을 알게 된 사람들은 왕에게 가서 앞으로 삼십 일 동안 왕 외에 다른 사람에게, 다른 신에게 절하는 사람이 있으면 사자굴에 던져 넣읍시다. 그런 법을 만들었습니다. 왕은 아무 생각도 없이 자기를 위하여 충성스러운 신하들이 그렇게 법을 만드는 줄 알고 아무 생각도 없이 사인한 겁니다. 그래서 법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다니엘에게 있어서 아주 위기 상황이 발생한 겁니다. 다니엘은 죽느냐 사느냐 위기 상황이 발생한 것인데, 이런 상황 같으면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큰일 났다. 그러면서 밤잠을 이루지 못하고 걱정하기도 했을 것이고, 그러다가 사람들 찾는 방법이 있을 것인데, 소낙비도 내릴 때는 피해가라고 했으니까 삼십 일 동안만 참자. 삼십 일 동안 기도하지 않으면 삼십 일 지난 후에는 문제 없으니까 삼십 일 동안 기도하는 건 멈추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창을 닫고 기도하자. 창을 닫고 기도하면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으니까 내가 기도하는지 안 하는지 모를 것이니까 창을 닫고 하자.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그렇게 하지 않고 전에 행하던 대로 그대로 기도했다는 겁니다. 전에 행하던 대로 기도했다는 것은 죽을 수도 있다는 것인데, 다니엘은 개의치 않고 죽으면 죽으리라 그런 결심을 했는지 전혀 개의치 않고 전에 행하던 대로 기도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에서 다니엘의 마음, 심리를 한번 좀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니엘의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이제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법률이 만들어졌고 왕이 사인했습니다. 그리고 사방에서 자기를 쓰러뜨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다니엘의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다니엘의 마음이 불안했겠습니까? 무서워서 두려움에 벌벌 떨었겠습니까? 그런 것 같지가 않습니다. 다니엘은 아무 미동도 없어 보입니다. 며칠 고민한 것 같지도 않습니다. 분명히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법률 안에 왕이 사인했는데, 그런데 그날부터도 전에 행하던 대로 아무 흔들림 없이 전에 행하던 대로 똑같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이 부분에서 우리가 중요한 것을 알 수 있는데, 다니엘은 믿음의 실력이 있는 사람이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이 전에 행하던 대로 기도했는데 오늘 본문 말씀이 기록될 당시가 나이를 추정해 보면 팔십 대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포로로 끌려올 때 십 대 정도로 추정이 되니까, 그러니까 하루에 세 번씩 전에 행하던 대로 날마다 기도했다고 하면 최대한 칠십 년 정도를 날마다 하루 세 번씩 기도한 것이고, 적게 잡아도 수십 년 동안을 날마다 하루 세 번씩 기도한 겁니다. 이렇게 날마다 수십 년을 기도하면 어떤 일이 있겠습니까? 같은 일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 어떤 일이 생기는가 하면 실력이 생기게 됩니다. 텔레비전 방송 프로그램 가운데 세상에 이런 일이, 그런 프로그램 있지 않습니까? 아마 보셨을 겁니다. 저도 가끔 보게 되는데 볼 때마다 놀라게 됩니다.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음식을 나르는 어떤 분은 쟁반을 탑처럼 쌓아 올려가지고 손으로 잡지도 않고 좁은 골목길을 다니면서 배달해주는 그런 분 있었습니다. 어떤 포크레인 기사는 얼마나 정밀하게 포크레인을 조종하는지 포크레인 끝에다가 뭐 붓을 달고 글씨도 쓰는 그런 사람도 있었습니다. 신문 배달하는 사람인데 오토바이 타고 다니면서 아무 생각 없이 신문을 던지는데 배달하고자 하는 집 앞에, 그 집이 이 층이든 뭐 심지어 아파트 사 층, 오 층이든 그 집 앞에 정확히 던져넣는 그런 사람도 보았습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온 사람들은 정말 놀랄 만한 사람들인데 어떻게 이렇게 잘합니까? 물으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는데, 처음에는 잘 못했는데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잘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도 어느 날 갑자기 잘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어느 날 갑자기 은혜 받고 잘하게 되는 것이 아니고 신앙생활도 날마다 날마다 꾸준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리다 보면 어느새 점점 믿음이 생기게 되는데, 다니엘이 하루 세 번씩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을 살 때 다니엘은 믿음의 실력 있는 사람이 된 겁니다. 이렇게 실력을 갖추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실력을 갖추게 되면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실력이 없는 사람들은 문제를 대하고 풀 수가 없어서 쩔쩔매지만 실력이 있는 사람들은 수월하게 쉽게 풀어냅니다.
초등학생이 문제를 붙잡고 풀 수 없어 쩔쩔매는 문제라 할지라도 대학생 정도라 하면 그 문제는 문제도 아닙니다. 쉽게 풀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니엘 인생 중에 심각한 위기 상황이 발생했는데 다니엘이 별로 미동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전에 행하던 대로 그대로 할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인가 하면 다니엘은 믿음의 실력이 있는 사람이었던 겁니다. 며칠 전에 미군에서 항공모함 안정성 테스트하는 영상을 보았습니다. 아주 큰 항공모함이었는데 그 항공모함 옆에 폭탄을 터뜨렸습니다. 바닷속에서 폭탄을 터뜨려서 진도 삼 점 오 정도, 그 정도의 큰 파장이 일어나도록, 그러니까 아주 바다가 요동치도록 그렇게 폭탄을 터뜨렸, 터뜨렸는데 참 놀랍게도 항공모함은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워낙 큰 항공모함이니까 바다에 큰 파장이, 파도가 엄청난 물결이 일어났는데 항공모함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파도 가운데 작은 배가 지나가는 일이 있었다고 하면 그 작은 배는 흘림없이 전복되고 뒤집혔을 겁니다. 그러나 아주 큰 파도가 일었지만 워낙 큰 항공모함이니까 그것이 전혀 문제가 되지도 않고 흔들리지도 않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이 당한 이 위기 상황, 지금 죽느냐 사느냐 심각한 위기 상황인데 보통 사람들 같으면 어떡하나 큰일 났구나 이러면서 밤잠을 이루지 못할 것이지만 다니엘은 전혀 미동하지 않았습니다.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고민하지도 않았습니다. 전에 행하던 대로 그대로 행하는 삶을 살았는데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다니엘은 믿음의 실력이 있었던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그 실력은 어떻게 생긴 것입니까? 저절로 생긴 것이 아니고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계속해서 그렇게 꾸준히 기도하는 삶을 살았더니 그것이 다니엘 삶의 믿음의 실력이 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믿음을 가지고 세상 속에서 흔들림 없이 살아나가려고 하면, 세상 속에서 믿음의 사람답게 살아나가려고 하면 실력이 있어야 되는데 이 실력은 하나님 앞에 날마다 엎드리는 것이 실력인 것을 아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 다니엘은 이렇게 하루 세 번씩 꾸준하게 수십 년 기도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 나는 쉽지 않겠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어떻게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 나는 오 분, 십 분만 기도해도 더 이상 기도할 것도 없는데 하루 세 번씩 어떻게 날마다 이렇게 기도하며 살 수 있나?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다니엘처럼 사는 거 쉽지 않겠다 생각하실 수 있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니엘은 도대체 무슨 기도 제목이 많아서 이렇게 날마다 하루 세 번씩 기도했을까? 물론 다니엘 저와 여러분들처럼 똑같은 사람의 몸으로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살아가는 환경 속에서 살기 때문에 알게 모르게 실수도 하고 잘못도 하고 죄도 범하고 그랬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회개하는 기도도 많이 했을 것이고, 하나님 나를 좀 도와달라고 그렇게 부탁하며 기도하는 일도 많았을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회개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기도도 했겠지만 하루 세 번씩 날마다 그렇게 기도할 수는 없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럴 만한 기도 제목은 없었을 겁니다. 다니엘의 기도를 생각해 보면 종교적인 의식을 행하듯이 눈 감고 손 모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다니엘의 기도는 힘들고 부담스러운 기도가 아니고, 다니엘의 기도는 특별한 기도가 아니고, 다니엘의 기도는 일상적인 기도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별한 기도라고 하면 특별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특별한 때에 집중해서 기도하는 것이지만, 다니엘의 기도는 그렇게 특별한 기도가 아니고 일상적으로 호흡하듯 하는 기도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불편하고 부담스러운 그런 기도가 아니고 마치 연인이 만나듯이, 사랑하는 사람 만나듯이 기다려지고, 그래서 만나서 대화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행복을 누리는 것처럼 다니엘의 기도는 하나님과 만나는 것이 행복한 것이었고, 그렇게 하나님 만나는 시간이 쉼이었고 힘을 얻는 그런 행복한 기도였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기도의 차원도 이런 차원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가 종교적인 영역에 갇혀서 힘들게 힘들게 부담스럽게 하는 기도가 아니고, 하나님 만나는 것이 너무 좋아서 기도하는 시간이 불편하지 않고 기다려지고, 아무 대화가 없다 할지라도 사랑하는 사람끼리 있으면 편하고 말하지 않아도 서로 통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사랑하는 사람과 대화를 나누듯이 그렇게 깊은 교제가 이루어지는 행복한 기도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않다고 하면 하루 세 번씩 기도하는 것은 너무 힘든 일이 됩니다. 그런데 다니엘에게 있어서 기도는 억지로 하는 힘든 일이 아니었고 너무 기다려지는 행복한 하나님 안에서 쉼을 누리는 것이 다니엘의 기도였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이런 기도하면서 믿음의 실력 있는 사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위기 상황이 다가왔지만 그것이 위기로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할 때 참 놀랍게 생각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오늘 본문 말씀 십 절 말씀에 보면 다니엘이 자기 집에 돌아가서 창을 열고 전에 행하던 대로 무릎을 꿇고 하루 세 번씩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 다음 말이 중요한데 감사하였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하며 감사하였더라. 기도하였다는 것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지금 위기 상황이니까, 죽게 생겼으니까 하나님 나를 좀 살려달라고, 하나님 나 사자굴에서 죽게 생겼습니다, 나 좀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것 충분히 이해가 되는데 기도하면서 감사하였더라, 이것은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지금 감사할 일이 뭐가 있습니까? 다니엘은 어릴 때부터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고 밝히면서 그렇게 믿음을 가지고 살았고 나름대로 수고하고 애쓰고 노력한 건 많은데 하루아침에 다 무너지게 생겼는데 오히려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 나한테 왜 이러십니까? 원망할 만한 상황인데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다니엘의 이 감사는 도대체 어떤 감사이겠습니까? 나 이제 죽게 생겼는데 지금까지라도 지켜준 거 도와준 거 감사합니다. 그런 감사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사자굴에서 건져주실 줄을 내가 믿고 미리 감사합니다. 그런 감사겠습니까? 다니엘의 감사는 그런 차원이 아니고 상황과 관계없이 그저 하나님과 함께 있음에 대한 감사였고, 다니엘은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사람이었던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다니엘의 감사를 묵상하면서 하박국서 삼 장에 있는 말씀이 자연스럽게 떠올랐습니다. 우리가 하박국서 삼 장에 기록된 말씀 많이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박국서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에 보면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밭에 먹을 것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고.
그러니까 있는 것은 없고 다 없고 없고 없고, 그런데 그래서 못 살겠습니다, 죽겠습니다, 그것이 아니고 다 없지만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감사한다. 놀라운 고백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다니엘의 상황이 그런 겁니다. 사자굴에 떨어져서 죽게 생겼지만, 죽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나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합니다. 그 감사가 다니엘의 감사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입장 될 수 없지만 하나님이라고 하시면 다니엘의 오늘 이 기도와 감사를 들으실 때 하나님이 어떠셨겠습니까? 다니엘은 틀림없이 한 나라의 총리가 되었을 때에도 하나님 감사하다고 기도했을 것인데, 그런데 총리가 되어서 기도하는 감사, 그 감사가 아니고 지금 사자굴에 죽게 생겼는데 그때에도 변함없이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좋으셨겠습니까? 우리는 애굽의 총리가 될 때 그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다 생각하지만, 거꾸로 하나님께서 가장 큰 영광을 받으실 때에는 사자굴에 떨어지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거기서도 하나님으로 인하여 나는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가장 큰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예배드리는 우리 교우 가운데 남다르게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 있는 교우들도 계실 것인데, 힘들고 아프지만 그러나 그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생각하면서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다 없을지라도 나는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나는 이 자리에서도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가장 큰 영광을 받으실 것이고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주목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문제는 계속 있습니다. 크고 작은 문제는 계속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를 맞을 때마다, 문제를 경험할 때마다 계속해서 흔들리고 마치 작은 배가 파도일 때마다 전복하고 침몰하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삶은 무척 힘든 삶이지 않겠습니까? 문제가 있지만, 문제가 다가오지만 나에게 문제 되지 않는 삶, 문제 가운데에서도 도리어 감사할 수 있는 삶, 이런 삶을 살면 좋지 않겠습니까?
이런 삶을 소망하면서 오늘 본문 말씀에 다니엘을 계속해서 깊이 묵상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니엘처럼 나도 하나님 앞에 계속 기도하는 사람 되어야 되겠다, 그런 결심하고 계속해서 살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느새 저와 여러분들도 믿음의 실력 있는 사람으로 점점 변화되고 그 능력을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은 이것저것 능력이라고 생각하는데 정말 가장 큰 능력, 그 능력은 믿음입니다. 믿음의 능력입니다. 다니엘처럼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기도하는 삶을 살아서 믿음의 실력 있는 사람, 믿음의 능력자가 되어서 문제가 다가와도 그것이 나에게 문제되지 않고 문제 상황 가운데에서도 도리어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